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이게 아이고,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너 왜 이렇게 연락도 안 해? 장소영? 소영 씨. 소영 씨.
안녕하세요. 저 장소영이에요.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누구야? 너 왜 이렇게 연락도 안 해?
아니, 저번에 한 번 했잖아요, 오빠, 우리.
지집에 너 누구 생겼지 너? 야, 내가 엄마한테 전화했는데 엄마 전화 안 받, 안 받으시더라.
아니, 그래. 아, 진짜요?
야, 넌 정체가 뭐니? 넌 애기 동자가 뭐 동생도 있고.
내가 백세 번째 태어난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옛날에 저희 같이 청춘불패라는.
진짜 애기 때, 애기 그때가 몇 살이냐?
그래, 그래, 그래. 나도 봤어.
아, 지금 이름 바꿨잖아.
네, 나은이에요, 이제.
나은이, 고나은, 고배우.
네, 맞아요.
아, 고배우 드라마 많이 해 요즘에.
<laughs> 네, 보셨어요?
아, 연기를 언제 또 이렇게 배운 거야?
하나뿐인 내 편.
아, 연기 잘해.
어, 나와서.
어.
그래.
안녕하세요.
우린 처음 보지.
네.
어.
그래도 우리 그
당연히 처음 보지. 나는 보살인데 나를 어디서 봤겠어.
그리고
아니, 그러면은 나은이가 지금 나이가 몇이지? 올해?
나 깜짝
서른두 살이요.
서른둘.
놀랐다, 나은아. 이게 이게 말이 돼?
어휴, 벌써?
제가 벌써 데뷔한 지 이제 십 년이 됐거든요, 올해로.
음.
그래.
그래서 제가
아니, 음.
응.
좀 새로운 좀 시도를 해볼까 해서
어, 배우 잘하는데 왜 새로운 시도를 해?
어.
아이돌을 하다가 배우로 이제 하니까 반 백수더라고요, <laughs> 배우는.
어. 어. 아, 진짜로?
이,
아니, 쉬는 텀이 이제 있으니까.
어, 이제 작품이
네, 쉬는 텀이 되게
어.
그치.
많더라고요.
어.
오디션을 계속 떨어지니까 계속 제가 쉬는 시간이 많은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 쉬는 시간 동안 어학연수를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음. 얼로. 어디?
필리핀으로.
왜, 왜 굳이 필리핀?
<laughs> 필리핀에 한 달을 가서 살면서 공부를 하는 프로그램이
어. 어.
아, 진짜로?
있더라고요.
어.
네. 아니, 근데 제가 처음에 연기를 시작하게 된 것도 사실 티비를 보다가 어, 아이돌들이 조금씩 연기를 조금씩 할 때 저게 이제 앞으로 더 활성화가 되겠구나.
나, 나는 평소부터 이상형이었다고. 음.
그러면은 내가 준비를 해야겠다 하고 연기를 연습을 하다가 캐스팅이 되고 오디션도 조금씩 되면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저는.
음. 음.
그래.
근데 요새 방탄소년단 봐봐요.
음.
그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 너도 그런 게 있구나.
에?
외국에서 막 그런 거, 헐리우드에서.
아무도 모르는 일이야.
그치.
그래.
사람들은 아무도
미, 미드,
자,
몰라요.
미드를 찍을 수도 있고, 그치?
뭐
어.
오케이.
그러니까 막 가가지고.
자, 오케이, 오케이. 나 이게 너무 좋은 게 지금 내가 매번 하는 얘기야. 그래서 내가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자기 개발, 자기 개발.
아니 진짜 저 근데 오빠의 영향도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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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어.
오빠가 맨날 티비에 나오시잖아요. 근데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하셨어요.
자기 개발하라고.
공부하라고.
그래. 공부해. 커피 하고 싶으면 공부하고. 공부해. 공부할 게 많아요. 생각보다 공부하는 수밖에 없어.
노력해. 자기 그 무기를 개발해야 되지. 외롭다고 생각할 시간에 자기 개발해.
근데 진짜 제가 아니 근데 그 얘기를 더 많이 해주세요.
진짜 훌륭한 젊은이 진짜. 어, 어, 어.
저 같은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진짜 저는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아니 나는 진짜 우리 나은이 오늘 처음 봤는데 너무 이 생각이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이 정말 이쁘고 이래서 나는 필리핀은 위험해.
응.
졸리신 거 아니죠? <laughs> 약간 귀찮아하시는 것 같은데.
필리핀은
진중하게 생각하고 있어 지금 나은아.
<laughs>
네 뜻은 뭐 충분히 알겠는데 이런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영어를 한 달 배우는 거야. 한 달. 일 년 아니 그러니까 일 년이 아니라 한 달.
아니
어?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달 갔다 오면은 여기서도 또 영어 공부를 계속 하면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좀 그런 식의 프로그램을 좀 이용해서
어.
나은아, 한 달 가 있는 동안 드라마 하나라도 더 들어가려고 계속 오디션도 보고
위험해 위험해. 오디션 보고.
오디션 자꾸 떨어지잖아.
그래도 해야지.
<laughs>
아니 그리고 요번에 하나, 하나뿐인 내 편이 잘 됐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들어온 데가 많고
아, 그래. 네 편 되게 많이 생겼단 말이야. 어. 그 한 달 코스가 얼마야, 금액적으로?
항공비까지 다 하면은 한 이백만 원 정도.
이백만 원. 그 돈으로 그냥 한 달 동안 어디 여행 갔다 와.
야,
어.
그래.
왜 굳이 그 돈을 들여서 필리핀에 가서
네.
그래, 왜 이렇게 힘들게 여배우가 좋은 데 많아.
혼자서 거기서 배워야 돼. 여기 요 앞에 길 건너가면 별의별 학원이란 학원 다 있어.
들어보세요.
어.
봐봐요. 제가 안 생각해봤겠습니까?
음.
제가 다 알아봤습니다.
음.
일 대일 교육을 하려면은 제일 좀 그, 그나마 좀 저렴한 게 한 시간에 육만 원이에요.
음. 아니야. 아니야. 우리는 너 한 시간에 이만 원에 끊어줄게.
아니면 한 시간에 이만 원을 받을 수 있게 할게.
어. 대신, 대신 조건이, 조건이 있어.
이만 원 줄게. 김영철, 김영철.
김영철이야.
김영철한테, 김영철한테 그냥 내 오빠 내 스타일이었어라고 딱 눈 감고 삼 개월만.
김영철이야. 김영철인데 네가 아니 그런 얘기까지 필요 없어.
<laughs>
그냥 오빠 라디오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이 얘기만 하면 너 무료로도 해. 어, 그래.
야, 나은아.
어.
<laughs> 너무 예상치 못한 답변을 들어서 내가.
한 달만, 한 달만 탄탄하게 기초를 한번 배우고
음.
네.
그리고 나서 들어가는 건 난 찬성이야. 예를 들면은 어
그럼 그럼 그럼.
I never been abroad to study English. I study here only Korea. Don't be afraid of making mistake when you go to immigration.
지금 일본어까지 거의 마스터 다 돼.
어, 어, 요번에 일본어 새로 도전했어.
언어가 장난 아니야.
아,
어. 그러니까
어, 그럼 그럼.
진짜요?
언어를 하나 틔우니까는 그냥 쭉쭉 된대.
그럼 그럼.
전화 통화로도 돼.
영철, 영철 전화 한번 해봐.
전화 통화로도 된다니까. 일 없어. 전화 바로 받을걸? 일 없다니까? 일 없어.
진짜 전화해?
もしもーし。もしもーし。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빠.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 오빠한테 영어 좀 배우고 싶어서 연락드렸는데요.
아, 근데 누구신데 지금 누군지는 모르는데 본인 소개를.
아, 저는
Would you introduce yourself?
어?
<laughs> 네, 레인보우 고우리였던 배우 고나은이에요.
아, 우리 옛날 보지 않았나?
네, 맞아요. 같이 방송한 적 있어요.
어, 그래, 그래.
제가 사실 다음 달에 필리핀에 한 달 동안 어학연수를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개인적으로 필리핀에 가서 한 달은 좀 아닌 것 같고.
어, 그러니까 그런 솔루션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예.
첫 번째 우선 한 달로 어학을 배우기 위해서 다른 나라로 가는 건 무리인 것 같고,
아하.
네.
두 번째 영어권으로 갔으면 좋겠어.
예.
아, 영어권으로.
갔으면. 사실은 영국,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다섯 개 나라를 추천인데, 그런데 그러면 내가 이제 두
예.
저기
번째 단계 난관 공차.
음.
영철아, 영철아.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가 준 솔루션이 뭐냐면 영철이 오빠랑 청담동 카페에서 일 대일로 좀 스터디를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너한테 전화를 한 거예요.
그래.
아, 그러면은
어.
배우는 학생보다 선생님이 말이 더 많은데 괜찮겠어?
어.
더 많은데 괜찮겠어?
어.
질문 하나 하면 육십 분이야.
어. 선생님 말이 더 많대.
어.
괜찮겠냐고.
저 좋아요. <laughs>
좋대.
그럼 나와나 이렇게 하자. 필리핀은 가지 말고
예. 예.
엄마가 다니는 영어 학원을 추천을 해줄게. 삼성동에 있는.
아니 저기 야, 얘가 학원 몰라가지고.
아니, 지금 우리는 어, 형 학원
아유,
나랑 같이 다니자고. 나랑 같이 다니자고 그 학원을.
너 저기 저 야, 아유 정말.
형이 내주는 걸로 얘기를 다 하고 있는데 지금. 아, 학원을 갈 거면은
우리가 너를 추천했으면 네가 그래 나한테 그럼 나중에 연락해라 이러고 말면 되지.
그래.
야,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예능으로 그럼 솔루션 해야 돼?
네. 형, 나은이 한번 연락하면은 하여튼 여기 방법을 방법을 조금 좀 제대로 좀 알려주세요.
어, 잘 도와줘.
예.
아니 그러니까 아까 내가 말했던 뭐, 아니 왜냐면 아까 내가 왜 그 예능으로 장난 안 친다 했잖아. 왜 장난 안 친다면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저 해가지고
나는 예능으로 재밌게 뭐 오빠랑 하면 같이 할 수 있는데 이게 약간 너 약간 진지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고민인데?
형 필리핀 가기로 결정했어요.
어. <laughs>
야, 니네들 이렇게 전화할 거면 나한테 전화.
아, <laughs> 영철아.
너 외국인 남자 만나? 지금 왜 갑자기 영어를?
아니 또 사람 일 또 모르니까
응. 사람들이 다 알아. 한국에서 일단 더 열심히 해.
제 짝이 또 여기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외국인 누가 있어
음, 얘는 또
아니 제가
지금.
외국인 너 좋아하는.
사주 보러 가면은 남자가 없대는
어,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거예요. 없대는 거예요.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무슨 남자가 없네.
골라봐. 됐어, 거기, 거기.
네, 말, 네 성에 안 차는 거지.
이렇게만.
남자가 왜 없어? 말도 안 돼.
아니 진짜 사주에 남자가 없대라, 없대라니까?
그 사주가 없는지 봐볼게.
자, 가벼운 만남이란 없다. 어?
음.
그동안 네가 너를 스쳐가는 애들 중에 진짜 괜찮은 사람이 있었던 거야. 근데 그건 너는 그냥 너무 그냥 쉽게 스쳐간 거지. 너무 말이 안 되나?
음, 말이 안 됐어.
어, 다시 봐.
다른 걸로 하자. <laughs>
아, 힘들다. 아직 안 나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제가 <clears throat>
아직.
음, 엄,
영어 공부를 해서 미국에 가서 제 짝을
아니야.
아이, 안 돼.
미국에서 찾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오빠,
너는,
여기 있어.
오빠도 이 지금 짝이 여기 없을 수도
아니. 아니 나는
아, 한국 사람 만나, 너는.
있어요.
나는 나는 아니 나는
미국에 있을 수도 있어요. 오빠 같이 영어 공부하는 거 어때요?
너 이기적이야.
굳이는 어
너가 이, 이 외국인 만나면은 너 엄마는 대화 어떻게 할 거야, 사이랑. 또 엄마도 또 필리핀 한 달 유학 갔다 와야 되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무슨 씨, 집안 전체를. 한국 사람 하나 뽑아봐, 이거.
그래.
너 이거 하라는 대로 해. 오빠랑 인연이 내가 너는 진짜 내 여동생 같아가지고 얘기해 주는 거야.
엄마가 오빠 많이 보고 싶대요.
여동생 같아가지고 얘기해 주는 거야. 여동생 같은 거 같은 얘기 봐봐. 와, 얘 진짜 사랑이 없네.
<laughs> 아니 우리 영어는 일단 김영철 김영철 김영철한테 우리가 얘기를 해볼 테니까 쉽게
작품에. 어, 영어는 할 수 있어. 어.
여기 벽이 너무 높아.
나오지 않아. 아니 쉽게 나오지 않는다고.
<laughs> 벽이 너무 높아요.
어, 오늘 고민이 그게 다야? 그게 그게 메인 고민?
아니요, 그거 말고도 하나 더 있는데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개명을 했는데요.
어, 어. 음, 고나은
음.
네.
고우리에서
네.
어.
개명할 때 어디서 개명한 거야?
저 절에서.
절에서.
네.
음, 잘했다.
다음부터 진짜 진짜로 결정적인 거 물어볼 때는 여주에 천지보살이라고 있거든.
네.
어, 거기서 어, 네가 네,
작명은 안 하시는데 내 이름도 수근이가 뭐냐, 수근이.
<laughs> 왜요? 귀엽잖아요.
너 수근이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못 왔어.
수만이는 더 크게 갔을 거 아니야. <laughs> 그잖아. <laughs> 그잖아. 그런 게 있으니까.
근데 이름 똑같다고 똑같이 안 풀리더라고.
아유, 만재가 있어서. 그래. 우리 예쁜데.
고울이란 이름이 이쁘기는 한데 사실 곱게 자라서 시집가라 고울이에요.
어. 어, 예쁜데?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어, 싫으면 시집가라는 얘기도 있잖아. 결국엔 시집을 가야 되는데 결국 시집 가요.
그렇구나. <laughs> 결국엔 시집인
아니 그래서
결국 시집 가, 어, 시집 가야
거예요?
아니 그래서 지금 바꿔가지고 잘 풀리는 거 아니야?
되는.
아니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다시 그 이름이 좋다고
그래, 나는 우리가 좋아.
아 근데 나도 구 왜냐하면
이런 반응이 너무 많은 거야.
왜냐면 우리야, 우리는 오히려 더 배우 이름 같아, 그냥. 어, 나는. 기억도 쉬워, 이름.
근데 고나은은 그분도 있고 뭐 이쪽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헷갈릴 가능성도 있고
뭐, 어.
음.
그러니까 이, 그래, 봐봐.
고우리 하면 딱 알겠는데 고나은 하면 어?
너도 아까 영철이한테 설명할 때 예전에 고우리였고 알잖아.
어 그잖아. 그잖아.
나은이에요 이러면 모르잖아.
아니, 내가 예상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이 토크가.
음, 근데, 근
<laughs> 나는 이왕 바꾼 거 더 열심히 해서 이 이름을 널리 알리라 이런 얘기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다시 돌아가라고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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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는 되게 현실적이야. 고우리의 우리
다시 어떻게 돌아가요? 아, 고민만 더 생겨서 가는 것 같네요.
아니야, 아니야. 이게 왜냐면은 진짜로
그러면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 이름은 본명.
네.
이제 고우리가 가명으로, 어,
가명.
가명으로 해.
활동명.
활동명으로 고우리.
활동명이 고우리로 가는 거야. 다른 느낌으로.
고우의리. 우리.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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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진지하다고. 다시 진지하다고. 진지하다고.
안녕하세요. 고우리. <laughs>
내가 볼 때는 우리 고나은 나은이는 뭐든지 최선을 다하고 본인이 노력하려는 마인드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내가 볼 때 미래는 정말 명백히 밝다.
응. 나은이
아, 음,
아니, 혹시 가게 되면 어, 안전하라고 부적 하나만 써주세요.
저기 핸드폰 액정에 여기 선녀님 사진 메인 화면으로 해. 어, 엄청 안전하다. <laughs>
그럼 제가 좀 찍겠습니다.
부적, 부적, 부적 대신, 어?
어, 이거를 네, 어디 가서 내 남자친구라 그래.
부적 대신 이걸로, 어, 액땜, 액땜 이걸로 하라고.
거기 어, 저기 가서 그래 좋다.
하나, 둘, 셋.
가서 밥 먹고 언니랑 해가지고.
그래. 어.
어 진짜로?
제가 발레를 했어요.
우리 로고송 알아?
그래서 로고송에 <laughs> 뭐라도, 뭐라도 제가 보여드려야 되니까.
오늘 그러면 이걸로 오늘 마무리는 로고송의 우리 고나은 양의 발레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와 이걸 본다고?
Let's go!
One, two, three, four. 궁금하면 물어보살. 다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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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